오늘 연예계 핫 이슈를 전해드리는 쪽뉴스입니다. 김연경 은퇴 경기, 연예계 스타 총출동. 김연경의 국가대표 은퇴 경기에 여러 연예계 스타들이 자리해 배구황제 다운 황금 인맥을 뽐냈다. 8일 서울 송파구 잠실실내체육관에서 열린 KYK 인비테이셔널 2024 김연경 국가대표 은퇴 경기에서 팀 대한민국이 팀 코리아를 70대 60으로 이겼다. 이날 유재석, 이광수, 나영석 PD, 송은이, 정려원, 박소담 등이 관중석에서 포착됐다. 특히 유재석은 김연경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이광수와 함께 경기를 찾아 눈길을 끌었다. 김연경은 SBS 틈만나면에서 유재석이 경기를 보러 온다고 약속했지만 오지 않았다고 아쉬움을 표현했었다. 이에 유재석은 이번 은퇴 경기에 참석해 약속을 지켰다. 김연경의 절친으로 알려진 정려원도 박소담과 함께 경기를 지켜봤다. 정려원은 김연경을 응원하기 위해 지난 2023년 4월에도 김천까지 직접 찾아갔었다. 송은이는 2018년 팟캐스트 송은이와 김숙의 비밀보장에서 김연경과의 전화 연결을 통해 귀국 현장을 마중 나가기로 약속했고 이를 실제로 지키며 화제가 되었다. 한편 김연경은 9일 세계 여자 배구 올스타전에 출전할 예정이다.